뭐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. 응?
음, 맛있다. 음. 자, 햄버거 먹방. 여기에 어! 케첩을 떨어뜨렸네. 어우. 자, 햄버거를 몰래 먹어야 되니까 하나만 꺼내서 이 햄버거는 옆으로 치우겠어요. <laughs> 좋았어요. 이거는 치즈 스틱. 아. 음. 음. 이거는 우리 신랑 하나 줘야 되니까 치워볼게요. 음. 사랑해. 특. 안 누를게요. <laughs> 너무 맛있다. 와, 근데 나 음료를 안 시켰나? 잠시만, 세트인데 음료가 없어? 음. <laughs> 먹어볼게요. 네, 케첩을 감자튀김에 듬뿍 묻어. <laughs> 장난 이제 그만 칠게요. 아! 음! 맛있다. 맛있어, 맛있어. 음, 음, 음. 어, 어, 어. 한번 먹어볼게요. 어,